떠다니는 수초를 모두 먹어서 대야 일주일형을 받은 거북이. 오늘의 브금은 에스지 워너비입니다. 제가 에스지 워너비를 좀 많이 좋아하거든요. 한 일주일 정도 거북이를 저렇게 감금시켜 놓으면 그 사이에 수초들이 좀 자라지 않을까요? 불의 옥잠이고 나발이고 요놈의 시키가 다 뜯어먹어가지고 그 풍성하던 불의 옥잠이 어쩌다 이렇게 되었는지. 아무튼 제 수초왕들이 아주 수고가 많습니다. 여기도 나름 니 때문이야 임마. 왜 그렇게 풀을 잘 먹어? 내가 밥을 안 주냐? 어? 어 그래놓고 아까 저 밑으로 도망갔지 또. 내가 니 때문에 못 살아요 진짜. 아까 일광욕 할 때는 잘 있더만. 갑자기 무슨 바람이 불어서. 어항 속 깡패가 사라졌으니까 자라가 뭔가 좀 더 잘 돌아다니고 있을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닌가 봅니다. 자라는 역시 모래 속에 사는 생물 같아요. 음, 어디 봅시다. 자라가 어디 있을까? 람프랑 같이 있나? 어, 그건 아닌 것 같은데. 야, 자라 어디 있을 것 같냐? 뭐, 어딘가 있겠죠? 아, 그래, 어딘가 있겠지.
일주일 잘 살면 내가 너 다시 원래대로 돌려보내줄게. 그 대신 물은 매일매일 갈아준다. 학교 끝나면 물 갈아줄게. 지금 너를 돼 넣었다가는 네가 이걸 다 처먹을 것 같아서 내가 그게 겁이 나서 그래. 역시 노래는 에스지 워너비지. 갓띵곡들. 아니야, 이렇게 놨다가는 얘가 전선 씹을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놔야겠다. 아, 이렇게 보니까 거북이가 꽤 커 보이네? 실제로 그렇게 큰 느낌은 아닌데? 다시 한번 자라를 찾아보고 못 찾으면 방송을 끕시다. 어, 자라 역시 이번 자라는 겁쟁이야. 음, 거북이가 안 보여도 잘 숨어 다니다니. 이러니 아직까지 자라가 같이 있는 줄 모르지 사람들이. 아휴, 못 찾겠다 개꼬리. 거북이 사라지니까 새우 좋아서 미쳐 날뛰는 거 봐 아주.